네, 안녕하세요. 고릴라투자입니다. 네, 오늘 증시 지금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는데, 자, 코스닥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지금 어, 상황이 안 좋습니다. 지금 누가 봐도 이거는 어, 지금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구십 퍼센트의 종목이 하락하고, 아마 지금 보시면은 누적된 손실이나 아니면은 그냥 열 개를 매수해도 여덟 개, 아홉 개가 하락하는 그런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미국의 긴축, 그리고 뭐 중국도 지금 뭐 박살나고, 어, 정말 이제 여러 가지 외부 요인들이 많은 상황이라 우리나라도 휩쓸리는 것 같은데, 자, 오늘 이제 상해가 오 퍼센트가 빠졌어요. 상해 종합만 오 퍼센트, 항생 삼 점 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자, 그거에 비해서는 우리나라가 아직까지는 버텼다라고, 어, 해석이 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제 어떻게 보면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은 아니죠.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또 뭐 내 종목들, 이제 보유한 종목들이, 어, 내가 이거 좀 매-, 바닥에서 샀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계속 바닥을 뚫고 지하 일 층, 이 층 내려가는 약간 피말리는 지금 흐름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개인들 보시면은 또 일 조 이상 매수를 하면서 아마 특정 종목이나 아니면 이제 인기 있는 종목들로 이제 매수세가 좀 쏠린 것 같은데, 어 제가 저번 주부터 말씀드렸지만 얘네들 자 계속 매도 때리고 있었고, 어 선물도 일 조 매도 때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에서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공매도도 있고, 어 그냥 이제 보유한 종목들 위주로 대응을 해야지, 뭔가 이제 어, 아, 이거 뭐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그거 따라잡아서 내가 지금 손실 난 거 커버하겠다, 이런 식으로 가지 마시고, 어, 지금 보유한 것들을 좀 그냥, 어, 약간 수익 일 퍼센트 수익인 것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어, 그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하면서 좀 대응을 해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분명 이제 상한가 갈 수도 있겠죠. 뭐 무슨 종목 가지고 있는지 모르지만 요즘 뭐 우크라이나 어쩌고 뭐 그런 테마들 때문에 어, 이거 가지고 있으면 한번 상한가 칠 것 같다, 이런 이제 기대감도 있을 수 있고, 뭐 로봇이다 뭐 이거 저거 막 이제 뭐 다들 가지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제 지금 시장은 그래요. 어, 제가 평소에 말씀드리잖아요. 막 이제 눈 감고 발가락으로 찍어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은 아닙니다. 지금 눈 감고, 아, 이거 눈 뜨고, 눈 뜨고 진짜 막 열심히 분석해서 매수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보장이 지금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진짜 시장이라는 게 뭐 무한대로 하락하지도 않고 뭐 무한대로 상승하지도 않기 때문에 지금 흐름, 일단은 그 우리는 이 시장의 흐름에 순응을 해야 되고 이 흐름에서, 어, 기회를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흐름을 막 그냥 무시하고 그냥 유튜브에서 내일 살 종목 막 추천한다고 야 이거 사면 되겠다 하면서 매수하지 마시고, 음, 분명히 이제 주식이라는 게 오늘 안 한다고 해서 뭐 갑자기 주식시장 사라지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강박관념을 좀 버리실 필요가 있어요. 그냥 어 이제 월요일이니까 심심해서 뭐 매수한다 이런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안 하셔도 뭐 일 년에 한 번 매수해도 수익만 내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무조건 매수하는 게 아니라 좀 지켜보고 좀 하락이 어 완, 그러니까 완화된다, 아니면 다시 좀 반등할 수 있다, 그런 이제 모습이 보이면 그때 좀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미국 주식 아마, 음, 지금 거의 다 난리가 났죠. 뭐, 넷플릭스도 나름 인기 있는 종목이었는데 그거 뭐 하루아침에 뭐 박살이 나버렸고, 테슬라도 이제 저번 주 그냥 매수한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저번 주 그냥 천 뭐 칠십 달러 뭐 이런 데서 그냥 매수해가지고 뭐 손실이 크진 않지만 뭐 테슬라라든가 막 엄청 인기 있는 종목들 그냥 막 매수하면서, 아, 미국 주식은 무조건 뭐, 음? 장기 투자하면 된다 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 장기 투자가 반드시 뭐 보장을 하진 않습니다. 분명히 상승한 종목들이 있지만 그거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경쟁력 있는, 어, 이 세계 이 행성에서 정말 이 행성에서 경쟁력 있고 능력 있는 기업들만 대박이 났, 아마존이라든가 구글, 애플 이런 데 보면은 걔네들이 대박 났지, 뭐 몇천 개의 종목이 그동안 뭐 상장하고 사라졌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본다면, 어, 그런 것도 나름대로 어떻게 보면 소수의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지금 시장은 뭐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참 어려운 그런 시장인데, 뭐 전쟁도 있고 지금 뭐 금리도 있고 너무 이제 어떻게 보면, 어, 이제 이 지구에서 정말 중요한 인물들이 결정하는 방향에 따라서 시장이 바뀌기 때문에 걔네들의 어떤 결정을 한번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팜스토리인데요. 자, 팜스토리 현재 거래량, 뭐 거래 대금 보더라도, 어, 상당히 엄청난 수준입니다. 이제 시가총액을 감안하면 얘네가, 어, 지금 한 바퀴 이상은 지금 돌렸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일단 팜스토리 일단 상한가 가는데, 오늘 같은 시기에는 정말 개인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오늘처럼 뭐 코스닥 뭐 천이백오십 개 이상 막 하락하고 막 그냥 진짜 막 뭐 상승하는 종목이 없는 그런 상황에서는 이런 종목들 너무 눈에 띄거든요. 왜냐면 군계 일학이죠. 어떻게 보면 다들 하락 파란색인데 얘 혼자 빨간색, 빨간색이 지금 오늘 뭐 한 백사십 개, 한 삼백 개 됐죠. 코스, 코스피, 코스닥 다 합쳐서 삼백십, 이십 개 됐는데, 그러니까 <clears throat> 상승하는 종목 자체가 많지 않다 보니까 다들 거기에 쏠려가지고 야, 이건 그래도 빨간불이니까 매수하면 되겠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 뭐 수익을 내신 분도 있을 거고, 이제 뭐 매도에 대해서 다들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일단 팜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 뭐 그 홈페이지 가보면은 이제 돼지 사료라든가 뭐 이제 육, 그러니까 돈육 관련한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보면은 어, 이제 이제 뭐 우크라이나 곡물 사태 뭐 그런 거와 관련해서 이제 상승하는구나라고도 볼 수 있는데, 얘네는 이제 이천팔 년부터 러시아 연해주에 에코호즈를 설립해서 면적 일만 팔백구십 헥타르에 달하는 농장에서 옥수수, 콩, 귀리를 생산해 이제 국내로 이제 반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규모 자체가 여의도 면적의 사십 배에 달하는 엄청나게 넓은, 어, 수준이고요. 일단 지금 상황 자체가 지금 뭐 우크라이나 때문에 곡물 폭등하고 뭐 어제 뭐 인도네시아 팜유 뭐, 어, 수출 금지한다, 그리고 뭐 이거저거 뭐 지금 곡물 관련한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어, 저도 하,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는데 참 이제 전쟁으로 인해서 파생되는 그 어떤 나비 효과가 좀 심각한 것 같습니다. 전쟁이 좀 빨리 끝날 거라고 다들 예상을 했지만, 어, 이제 안, 처음에는 안 할 거다. 어, 전쟁 안 할 거고 그냥 군사 도발을 좀 강하게 할 뿐이다 이랬지만 결국 전쟁을 하고 지금까지 온 걸 보면 참, 어, 이제 역사에 남을 만한 지금 안 좋은 상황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곡물 가격 급등으로 인해서 지금 어떻게 보면 마트 가면 좀 비싸졌다라는 것도 막 약간 느껴지실 거예요. 뭐 심한, 그러니까 배로 오른 건 아닌데 좀 이제 막 비싸진 것들이 있어요. 제품들이 막 갑자기, 어, 올라, 가격이 오른 것도 있고, 뭔가 이제 <clears throat> 사려고 보면은, 어, 이제 작년이랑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어우, 좀 뭔가 비싸지고 이제 체감이 약간 되기 시작하는, 어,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심하, 아직까지는 이제 시작이라고도 다들 얘기하는데, 어, 이게 시작이면은 뭐 정말 연말이나 내년에는 어떻게 <laughs> 되는 건지 참 물가도 잡아야 되고, 어, 지금 이제 전 세계적으로 참 많은 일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팜스토리 일단은 자, 뭐 지금 상한가 같고요. 이거를 이제 다들 뭐 지금 상황이 뭐 상황이다 보니까 나는 이거 최소 뭐 육천 원에서 팔고 싶다, 뭐 팔천 원, 만 원 보겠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어, 저는 뭐 일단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거는 맞을 것 같습니다. 일단 쏠리면 상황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어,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 일단 제가 보기에는, 어, 이 종목 사천팔백 원까지 일단은 보셔도 되는데, 예, 제 목표가를 보고 매수를 하라는 것이 아니라 보유하신 분들, 어, 위주로 일단은 대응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사천팔백 원 현재보다도 지금 주가가, 어, 충분히 이제 위쪽에 있고, 분명히 이 종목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지금 상황이긴 해도 일단 전체적인 시장 흐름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어, 적당한 목표가 두고 좀 대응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이 그리고 뭐 이제 아무래도 개인들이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긴 한데, 또 하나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자, 이 종목이 지금 테마성으로 강세 보였죠. 테마성 강세 보였고, 예, 지금 뭐 이제 이 분기까지도 곡물 가격 오른다 뭐 이러다 보니까 다들 이제, 어, 이 종목 그러면 뭐 여름까지 가지고 가도 대박 나겠다 뭐 이렇게 보시지만, 일단은 하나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외국인이 일단은 지금 누적되는 매도가, 어, 이제 있거든요. 분명히 뭐 매수도 나왔지만 일단은 이제 얘네들은 어 언제 어떻게 이제 매수할지 매도할지는 몰라요. 예, 매수할지 매도할지 모르고 얘네들의 눈치를 솔직히 봐야 돼요. 개인들은 솔직히 매수를 할 확률이 높아요. 갑자기 이렇게는 뭐 특별한 일이 있지 않은 한 이렇게까지는 안 하고, 이게 진짜 웃긴 게 개인들은 오르면 오를수록 더 삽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뭐 하락했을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를 들어 뭐 천 원짜리가 천 원일 때 매수를 안 하고 이천 원, 삼천 원일 때 매수를 더 해요. 왜냐면 이 종목이 오천 원, 만 원 갈 것 같으니까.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자, 이때는 매수 안 했죠. 아무도 안 건드렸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거래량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뭐 이번에는 이제 외국인들도 매수를 했지만, 네, 일단 뭐 상황 봐야 돼요. 그래서 이제 추가 상승이 좀 가능할 수 있다, 어, 라는 가정하에 사천팔백 원 일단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이 종목이, 어, 지금 변동성이 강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음, 자, 저는 삼천팔백 원 익절 혹은 손절 좀 잡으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사천 원을 잡는 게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사천 원 너무 타이트하거든요. 이거 그냥 뭐 내일 아침에 그러면 익절가가 돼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사천 원 좀 타이트해서 삼천팔백 원까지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 뭐 이거 뭐 하락이 어떻게, 이게 상승이 어, 그러니까 변동성이 지금 뭐 천 원 단위까지도 솔직히 나올 수 있어요. 천 원 막 이제 며칠 만에 천 원 오르고 내리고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라, 어, 아무래도 지금 뭐 밴드 바깥으로 튀어나가고 뭐 그렇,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무조건 뭐 기술적 지표를 따르진 않겠지만 일단은 목표가 적당히 보고 이제 손절 익절 잘 잡아서, 어, 수익 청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분명히 지금 뭐 상승하는 종목들도 있는 건 사실입니다. 분명히 이제 뭐 대부분 아홉 개가 하락하더라도 한 개는 상승하는 게 있는데, 자, 확률적으로 봤을 때 이게 그렇거든요. 그 한 개를 잡을 확률이 십 퍼센트잖아요. 예. 이게 예를 들어 뭐 내가 매수를 열 개에서 한 개 오르는데, 어? 그러니까 그 한 개 그냥 잡으면 되는 거 아니냐, 한 개 올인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매수를 할 수 있지만, 지금 저번 주에 인기 있던 종목들 보세요. 저저번 주에 인기 많았던 뭐 거래량 몇 천만 이렇게 나왔던 종목들 지금 그렇게 안 가는 경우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제일 인기 많았던, 예, 어, 그리고 삼성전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지금 육만 원 이렇게 뭐 칠만 원 지지한다, 아니면 육만 원, 뭐 팔천 원, 구천 원 지지한다 했지만 결국에 이렇게 와버리면서, 어, 향후 흐름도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아쉬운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주식이라는 게 실적이 어떻고 차트 패턴이 어떻고 그런 거보다도 일단은 지금 전체적인 날씨를 항상 보셔야 돼요. 이제 음, 주식이라는 거는 네, 하나의 뭐 항해랑 좀 비슷하게 볼 수도 있습니다. 날씨가 좋을 때는 그냥 대충 뭐, 어? 내가 대충 노저어도 나아갈 수가 있지만, 날씨가 나쁘면 내가 무슨 뭐, 어? 항공모함을 끌고 가도 될 거라는 보장이 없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어떤 주식시장 전체적인 분위기 보시면서 좀 이제 다시 좋아질 때 그때 다시 매수하고, 지금은 뭐 좀 관망하면서 좀 쉬어가시는 타이밍 잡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월요일인데 이제 이번 한 주 좀 어떻게 보면 어, 좀 마음 추스리시고 어, 종목들 한번 점검해 보시면서 어, 수익을 꾸준히 내는 어, 고릴라투자 시청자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제가 모니터링해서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